안녕. 오늘은 아침 급식소. 제가 만드는 영상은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지금 한번 먹여볼게요. 먼저 나팽이부터 카메라 조정기. 야, 나팽이부터 먹일게요. 나팽아 인사해줘. 턱받침대 쓰는 거긴 한데. 잘 먹었네. 아주 싹싹 비었죠? 그다음 경바오. 경바오 턱받침대 다 흘렸어요. 오잉. 턱받침대 이렇게 먹여볼게요. 당근죽. 와, 진짜 맛있겠다. 보기만, 저는 못 먹었는데 보기만 해도 맛있어. 아, 다 먹었다. 너무 많이 흘렸는데. 다음 나리 빨리 먹여줄게요. 오, 턱받침도 턱받침대. 이거 너무 많이 흘리거든. 그래서 이렇게 턱받침대를 꼭 해줘야 돼요. 먹여볼게요, 이제. 난 안 흘릴 수 있다. 아우, 이미 흘러버렸다. 다 먹었다. 이제 나팽이도 먹여줄게요. 아, 다 먹었다. 아우, 아직 없는데 먹일 뻔했어. 그 다음엔 나도콜리. 오씨. 아, 다행이다. 여기 중간에 흘렸어요. 빨리 먹일게요. 아, 다 먹었다. 그러면은 이제 당근죽 클리어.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남았냐? 이번에는 와우, 식판에 안 묻었어. 레전드다. 이제 레몬 오, 또 흘릴 뻔. 왜 자꾸 흘리냐? 사람은 역시 손을 써야 돼. 이제 나비트.
그리고 팽이는 안 먹는데 고개 돌리고 있어. 그리고 이제 경바오. 경바오. 아. 그 다음에는 마지막 나으리. 나으리 어딨어? 여기. 나으리, 아. 다 먹었다. 이제 두 번째 레슨. 불달. 맛있겠죠? 어머. 잠깐만. 아. 아. 지금 패드에 조금 묻었고. 괜찮아요. 괜찮은 거 맞죠? 주스 먹여줄게요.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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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. 오, 조금 줄어들었죠? 여러분 이거 기억하세요. 이거 먹을 거예요. 진짜요? 왜 안 주느냐? 아무튼 나도 콜리. 예, 나팽이 이건 먹는데요. 나팽아. 여러분 저 진짜 오늘따라 왜 이러죠? 좀 망했네. 어떡해. 저 진짜 사고투성이에요. 자, 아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.